네, 안녕하세요. Gambenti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데브시스터즈라는 종목인데요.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는 일주일 전에 카카오게임즈랑 같이 영상을 찍었던 종목이죠. 지금 쿠키런 때문에 일본에서 난리 났다, 그걸로 시작해서 이슈가 시작되고, 그리고 거래량이 한번 분출되기 시작하더니 여기 이 부분, 그리고 난더니 횡보를 하고, 그러나서 오늘 상한가를 갔던 종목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때 횡보를 할 때 매매를 했었거든요. 매매를 해서 오늘 갭상승이 뜨고 그 자리에서 잘 지지해줬길래 매도를 안 했다가 그 위에 저항선에서 매도를 했는데요. 이런 거 보면은 조금 안타깝죠. 매도 포지션이 이게 저항선만 없었으면은 그냥 상한가까지 들고 갈 수 있었을 텐데, 이게 조금 저도 급한 마음에 매도를 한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앞으로 일단 상한가를 갔으니까 내일 시초에 갭상승이 뜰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그 이후에 대응 방법이랑 이런 거 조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 수급을 먼저 보고 갈까요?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는 개인의 순매수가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으며, 그리고 또 기관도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외국인과 기타 법인에서의 물량이 좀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 특히 오늘 기타 법인에서 엄청난 매도를 했는데 이 물량을 사모펀드와 개인이 다 받아주었죠. 이런 거 보면은 일단은 기타 법인과 사모펀드가 같이 다닐 때는 조금 주가가 올라가는 모양새를 많이 띄우는데, 이게 지금 매수다 보니까 일단 차트를 보고 좀 대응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과 월봉 그리고 나서 분봉, 지지선, 저항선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주봉을 보면요. 지금 오늘 시초 갭상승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주봉에 갭이 약간이 생겼고요. 그리고 지금 5일선과 21선의 골든크로스가 날 때는 아마 일주일 정도 시간이 더 필요할 거라고 생각되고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은 이번 주에 갭을 못 메꾸면은 일단 주봉에 갭이 있는 채로 시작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조금 나중에라도 언젠가는 한번 메꿀 가능성이 있는 그런 친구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월봉을 보면요. 월봉에서 제가 지지선, 이거는 제가 지지선이 그어놓은 건 아니고요. <laughs> 지금 이때부터 매수세가 되기 시작해서 지선을 만들고 나서, 그리고 저번 하락장 때 엄청난 하락을 했을 때 꼬리를 누군가가 매수세로 다 잡아먹었죠. 그리고 나서 상승을 보여줬는데, 일단 긍정적인 것은요, 5일선 위에 올렸다는 것이고, 문제는 여기서 신고가 가능성이 있느냐 물어본다면은 이건 솔직히 일봉을 좀 보면은 알 수 있겠죠. 일봉에서 본다면 그렇게 많은 매수세는 안 나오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여기서의 매수세가 절반 정도가 매도세가 나왔는데, 이러한 종목들은 지금 이슈 때문에 올라가는 거라서 이 이슈가 언제까지 지속적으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중국에 지금 게임 규제 때문에 모든 게임주들이 많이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데브시스터즈 얘 혼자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위메이드도 있죠. 위메이드도 있는데 일단 이슈는 그렇게 금방 꺼질 수도 있거든요. 테마로 올리는 거면은 돌아가면서 올릴 수는 있겠지만 데브시스터즈 같이 이슈 하나로 이렇게 올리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신고가를 찍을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보시면은 매수세가 이미 내려올 때부터 들어왔다. 그리고 나서도 지금 꾸준히 누군가 사고 팔고 하고 있는 걸로 보아서는 네, 일단 지지선, 저항선 내에서만 매매해도 안전 매매해도 나쁘지 않겠죠. 지금 곧 있으면 또 추석이라서 언제 하락장이 올지도 모르거든요. 오늘 시장을 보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의 매도세와 외국인 기관이 매수했지만 코스닥 종목은 개인만 샀죠. 보시면 기관에서 엄청 던졌고 그리고 외국인의 매도세가 나왔는데 지금 빅스 지수도 그렇고 달러도 오르고 있는데 오늘 코스피를 외국인이 매수했다는 게 조금 의아한데요. 일단은 저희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데브시스터즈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지선, 저항선 확인해드리고 다른 종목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 제가 왜 10만원에 안 팔았냐 한다면 여기서 마이너스 3%가 안 찍혔거든요. 만약에 세력들이 여기서 마이너스 3%를 내리고 나서 출발한다면 저도 여기서 10만원에서 팔고 그냥 나왔을 텐데 여기서 마이너스 3%를 안 찍었기 때문에 저는 올라가는 거에서 여기 10만 8천원에서 매도를 한번 했었고요. 그리고 떨어지길래 여기서도 마이너스 3%를 버틸까 하다가 그냥 여기서 물량을 다 처리했거든요. 하지만 상한가를 갔다는 게 참 아쉬운 <laughs> 그런 거였죠. 그런 건 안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매매할까 하다가 여기서는 얘가 안 왔거든요. 그러니까 기회를 안 줬죠. 보시면 5분 만에 그냥 쑥쑥 올라간 걸 보아서 여기서 기회를 안 줘가지고 제가 매매를 못했었고요. 그리고 상한가를 간 거 보고 배가 무척이나 아프고 나서 위에 있는 저항선들을 조금 다시 한번 살펴봤는데 제가 5분봉으로 아까 5분봉으로 보다 보니까 여기 11만 9,680원짜리, 그러니까 11만 9,000원짜리, 12만원짜리 이 자리를 못 봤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보시면은 이 자리 내일 여기서 갭상승을 하고 이 저항선을 맞고 10만 8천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대신에 이렇게 내려올 때는 어떻게 내려오냐면 거래량이 없이 내려오거든요. 거래량이 없이 내려온다면 이거는 양음양 차트로 인해서 그 다음날, 그러니까 수요일쯤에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매수의 기회를 줄 가능성이 있는 친구거든요. 그 대신에 단 내일 거래량이 없어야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거래량이 있고 이렇게 음봉이어도, 아무리 음봉이어도 음봉이고 꼬리를 달고 있어도 이런 식의 모양이고 거래량이 만약에 없으면은 양음양 차트가 되면서 수요일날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한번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분봉의 지지선 저항선들을 이용해 가지고 만약에 이 지지선에서 아니면 이 저항선에서 마이너스 3% 아니면은 윗부분에서 양음양 차트가 싫다면은 그것도 불안하다면 여기 12만원 닿았을 때 마이너스 3% 여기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를 같이 봤었으니까 카카오게임즈를 같이 한번 볼까요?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저는 여기서 마이너스 3%대 여기서 손절을 한번 여기서죠. 네, 9월 6일날 이때 한번 손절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이때 이런 걸 보면은 진짜 지지선을 이탈한다면 손절을 한 번씩 하는 게 전 좋다고 보거든요. 보시면은 여기서 만약에 손절을 하고 이 부분에서 다시 매수를 하면 여러 데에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었겠죠. 그래서 차트를 보자면 30분 봉으로 잠깐 틀었거든요. 지지선과 저항선을 좀 한눈에 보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저항을 맞고 또 저항을 맞고 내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닥이 좀 안 보이는 상황이거든요. 물론 지지선을 긋자고 하면은 이 부분에서 중간쯤에 한 부분이 지지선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이슈 때문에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이 좀 주는 거거든요. 조정을 주는 건데 여기서 기술적 반등 한번 줬었고 그리고 나서 상승, 그리고 여기서 저항을 맞고 쭉 내려왔죠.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좀 길게 봐야 되고 미르 종목보다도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신작 발표까지는 조금 시간이 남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슈랑 같이 체크하시면서 어느 곳이 바닥인지 한 번 더 지지선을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제가 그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그 바닥에서 다시 매매하시거나 대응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카카오게임즈 주봉이랑 월봉을 보자면요. 주봉 같은 경우는 아직 21선의 지지선이 남아있거든요. 이 지지선 21선마저 깨진다면 정말 바닥이 조금 밑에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월봉 같은 경우도 5일선이 지지선이고 여기 7만원만 안 깨준다면 정말 다행인 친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을 다시 매매하시려는 분들은 적어도 지지선 내에서, 그러니까 여기 74,000원을, 4,200원을 다시 회복해 줄 때 이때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좀 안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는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지지선 저항선 내에서만 매매하고 지지선을 이탈한다면 마이너스 3%까지만 버티고 손절하는 게 맞는 방법이라고. 이렇게 마이너스 3%를 지키지 못한다면 정말 어디까지 내려갈지 아니면 여기 바닥이 안 보이는 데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회사의 가치를 믿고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겠지만 적어도 차트를 지지선만 확인하고 그 지지선에서 지루하지 않게끔 올라가는 일만 남았을 때 그때 매매하시면 조금 더 재밌는 주식 라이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먼저 조금 수급을 좀 보고 갈게요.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외국인의 연속적인 순매수가 나오고 있네요. 그러면 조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개인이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오히려 더 빨리 주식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